녹화 들어갑니다. 삼, 이, 일, 스타트. 자, 이번에는 금카 도전이 왔어요. 금카 도전. 자, 한광성 금카 도전이고요. 한광성. 자, 저도 피파 온라인 사 하면서 금카는 한 번도 안 붙여봤어요. 자, 스트라이커 백칠십팔, 칠십 킬로그램 마름, 양발잡이네, 양발잡이. 속도 팔십칠, 가속력 구십일, 골결 팔십일. 어, 뭐 나름 쓸만하네요. 어, 패스 육십칠, 패스가 좀 후지네. 골결 팔십일, 팔, 구십팔 년생. 특징은 아무것도 없네요. 아무것도 없고. <clears throat> 자, 금카 가면 오버롤 팔십이 됩니다. 팔십이. 몸싸움 육십육이 좀 아쉽네요. 아, 근데 금, 그, 붙이는 게 피파 온라인 쓰리는 막 이렇게 붙었다 뗐다 붙었다 뗐다 하면서 막 이런 쫄깃쫄깃한 맛이 있었는데, 피파 온라인 사는 약간 이런 맛이 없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자, 가봅시다. 아, 지금 너무 힘들어서 정신이 없네. 자, 다섯 칸 꽉 찼네. 오, 다섯 칸 꽉 찼네. 자, 분위기 좋고요. 자, 과연 붙을 것인가 <laughs> 터질 것인가. 재물도 전부 다 어, 대한민국 선수들로 해놨네. 센스 있어, 센스 있어. 좋아요. 아, 오버롤이 지금 칠십팔이라서 이런 건 좀 유리하네. 금카 붙어도 칠십팔, 오버롤이 낫네요. 가봅시다. 어, 떨리네. 자, 갑니다. Are you ready? 쓰리, 투, 원. 자, 붙어라. 붙, 붙, 붙! 아, 역시 터지네. 역시 터지네. 자, 뭐, 보호막 안 뜨나요, 보호막? 자, 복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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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구! 아, 아, 손바닥 아파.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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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되나. 아, 붙어야 유튜브 올라가는데, 터지면 유튜브도 올라가고 재미도 없잖아. 어쨌든 손바님, 죄송합니다. 아, 손바님 죄송하고요. 어, 처음으로 금카를 맡겨줬기 때문에, 어, 아, 스탯 나서 금방 올려? 아, 긍정적인 마인드 좋고요. 왕긍정. 이거는 그냥, 어, 시청자에 대한 팬, 열이형대리 어서오세요. 시청자에 대한 팬 서비스로 유튜브 올려드릴게요. 자, 요거는 그냥 서비스, 서비스로 유튜브 올려드리겠습니다. Thank you. 아, 원래 이거 터지면 안 올라가는데 한번 올려드릴게요. 터뜨려서 다시 한번 미안하고, 어, 우리 고마워요. 감사합니다.